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화성FC 골키퍼 일 번 박석민입니다. 어, 영우 딱히 할 말은 없는데 그냥 말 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제가요? 어, 그래요? 저도 인터뷰를 많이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딱히 네, 잘하는 것 같진 않아요. 아, 말하는 건 좋아하긴 네, 합니다. 어, 네, 저는 좀 현실적인 사람이고 냉정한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하위권에 속할 것 같아요. 저는 그래도 한 명만 딱 꼽자면 까이오인 것 같아요. 일단 피지컬도 좋고 왼발잡이라는 메리트도 있고 또 거기에 달리기까지 빨라가지고 굉장히 좋은 선수 같습니다. 저는 램파드요. 첼시 팬입니다. 네.
손차박 선택은?
어, 굉장히 어려운, <laughs> 어려운 질문만 해주시는데 저는 그래도 차범근 감독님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저 화성에 와서 첫 경기를 이십 년도에 대전 코레일이랑 에프에이컵을 첫 경기 뛰었는데 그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제가 울산 지역에 한 대학교까지 해서 한 사 년 정도 있다가 이제 경기도로 올라왔는데 저희 집이 인천이거든요. 잘했다라고 느끼는 순간이 이제 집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점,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어, 저도 처음에는 일단 굉장히 힘들어서 주위에 골키퍼 형들한테 조언을 구했는데 최대한 뭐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뭐 축구를 할 때, 운동을 할 때도 열심히 하고 축구 외적으로, 운동 외적으로는 어, 좀 내가 어, 좋아하는, 즐길 수 있는, 재밌어하는 그런 취미를 찾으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. 길게 하고 싶어요. 뭐 일단 목표는 당연히 일단 옛날부터 생각한 건데 마흔 살까지 선수 생활을 하는 게 일단 목표고, 뭐 그게 가능할진 모르겠지만 일단 목표를 정해두고 그냥 계속 열심히 하는 중입니다.
박석민에게 화성이란?
직장입니다. 제가 마지막이에요? 네. 와, 나쁘지 않은데요? 어, 처음부터 저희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팀 모두가 이제 우승을 향해서 열심히 할 테니까 모두 끝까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